자, 안녕하세요. 오늘 스마트팜 직접 구축하자 시리즈 중에 어, 이번에는 이제는 아두이노라는 어떤 그 마이크로 프로세서 통해서 제어를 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수업을 한번 해보실 것입니다. 자, 이번 다섯 번째 강좌는 아두이노에 대한 이해와 기초편입니다. 자, 아두이노라는 것은 무엇인가? 아두이노라는 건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가능한 어떤 정말 소형 컴퓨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걸 단일 보드 마이크로 컨트롤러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우리가 씨피유라든지 이런 것처럼 하는 그런 칩이 있지만 이 마이크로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 프로세서, 씨피유 같은 것과 입출력 모듈이 하나의 칩으로 다 만들어진 것들을 말해서 정해진 기능을 수행하는 아주 작은 컴퓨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 명령을 처리한다든지 또 안에 메모리가 내장되어 있어서 기록 입력이 가능하다든지 그 다음에 입력 출력을 할 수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내장되어 있는 기능을 우리는 마이크로 컨트롤러라고 합니다. 또 마이크로 컨트롤러의 장점은 바로 단독, 이 컨트롤러 자체, 마이크로 컨트롤러 자체가 단독으로 기능 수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두이노라는 건 이 마이크로 컨트롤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마이크로 컨트롤러 중에 이 아두이노는 자, 이런 모양으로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두이노의 한번 장점, 우리가 왜 그럼 아두이노를 우리가 배워서 스마트팜을 구축할까 라는 부분인데, 아두이노는 일단 첫 번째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만 원 이하의 정도에서 여러분들이 구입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여러 많은 사람들이 쓰기 때문에 여기에 같이 쓸 수 있는 센서라든지 뭐 액추에이터, 장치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여러분들이 부품을 쉽게 구하실 수가 있고, 또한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공부하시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 쓸 때 예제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어, 이 아두이노를 접하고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어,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아두이노를 쓰시려면 바로 컴퓨터하고 아두이노를 유에스비에 연결해 가지고 쓰시면 되는데, 이때 아두이노 아이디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걸 다운받으셔가지고 컴퓨터에 설치하시고 어, 이 보드하고 유에스비로 연결해 가지고 프로그램 코드만 작성하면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실행해서 결과물들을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두이노 종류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 아두이노의 기본형 외에도 아까 보신 이미지처럼 프로세서나 프로세서의 용량과 처리 용량과 처리 기능에 따라서 여러 다양한 프로세서들이 있고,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것들, 와이파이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것들, 이렇듯이 크기와 기능에 따라 어, 다양한 종류의 아두이노들이 여러분들이 있고, 여러분들은 거기에 맞는 이 보드들을 어, 구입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건 아두이노 메가라고 하는데 굉장히 뭐 이렇게 꼽는 데가 많죠. 네, 그렇습니다. 얘는 아두이노 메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입출력 가능한 그런 장치들을 많이 다룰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좀 아까보다는 좀 소형으로 나와 있는 거죠. 자, 이거 소형으로 나온 미니 형태의 아두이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두 개 중에 보면 이렇게 생긴 칩이 붙어 있죠. 이렇게 생긴 칩. 자, 이게 뭐냐면 와이파이 칩입니다. 와이파이, 와이파이. 그 다음에 여기 또 뭐 블루투스도 가능한 이런 칩이 내장되어 있는 이 기본 칩을 가지고 있는 이 두 개는 바로 어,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기능들을 직접 써보실 수 있는 보드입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위모스 디원이라고 해서 팔이육육 계열의 그, 그, 어, 이에스피 뭐 십이, 뭐 십삼 계열의 이 와이파이 칩이 달려 있는 거고, 자, 이건 이에스피 삼십이라고 하는 건데 여러분들, 어, 그런 칩이 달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이 와이파이의 칩이 다르기 때문에 속도나 이런 것들이 어, 좀 다르고 여러 가지 접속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씩 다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아두이노의 부품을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게 되면 아, 주로 사용하는 것이 보면 이렇게 생긴 부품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는 어, breadboard라고 하는데 여기 일명 또 빵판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이런 엘이디 같은 것을 꼽아가지고 직접 여기 안에다가 다양한 부품들을 직접 꼽으면서 회로를 여러분들이 납땜이나 아니면 선을 연결하지 않고도 여기 안에서 회로를 구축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점퍼선, 자, 아두이노랑 여러 가지 이 부품들을 연결할 수 있는 선입니다. 전, 쉽게 얘기하시면 이거 전선입니다. 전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디에이치티 십일이나 디에이치티 이십이 같은 온습도 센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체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이런 초음파 센서 등이 있습니다. 이런 센서들을 그 다음 또 어떤 것들이 작동하고 있고 우리가 작동이 잘 되는지 아니면 뭔가 오류가 나는지를 프로그램상에서 확인해 볼 수 있도록 이런 엘이디 등이 있습니다. 엘이디. 자, 이런 것들을 직접 여기에다 직접 꼽으시고 아두이노랑 연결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사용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두이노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하면 우리가 이제 우리 아두이노의 기본 보드 이름이 아두이노 우노라고 합니다. 아두이노 우노. 자, 이게 기본형인데, 자, 이 아두이노 우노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다른 것들은 다 똑같고 기능과 좀 세세한 어떤 조금의 차이만 있었지 다 기본적으로 작동되는 원리는 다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두이노 우노를 이제 이 보드를 보시게 되면, 자, 요거는 어, 직접 우리가 전기를 공급해 줄 수 있는 파-, 부분이고, 요건 유에스비를 꼽아 가지고 컴퓨터랑에서 프로그램을 여기다가 업로드 한다던가 아니면 이 보드가 작동되는 상태를 모니터링 한다든지 할 수 있는 부분을 컴퓨터랑 연결시킬 수 있는 유에스비 케이블을 꽂을 수 있는 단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이제 리셋이라는 리셋 버튼이 하나 있겠고, 리셋이라는 거 어때요? 우리가 초기화라는 뜻이죠. 초기화. 이걸 누르면 우리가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처음부터 초기화돼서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디지털 in out이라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렇게 뭔가를 꼽을 수 있게 돼 있는 거 우리는 이거를 핀이나 포트라고 합니다. 아니면 또 핀이라고도 합니다. 핀 번호, 그 다음에 포트라고도 하는데, 여기에 보시면 디지털 in out, 그리고 뭐예요? 디지털 신호를 입력 출력을 할 수 있는 포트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알엑스 티엑스라는 거는 다른 보드나 아니면 다른 기기들과 통신을 할 수 있는 것들을 꼽을 수 있는 이런 포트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라운드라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파워 아웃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 보드를 컴퓨터랑 연-, 유에스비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하시면 여기에 유에스비를 통해서 이 보드의 전기가 기본적으로 공급이 돼요. 기본적으로 공급이 돼요. 그래서 이 공급된 이 안에 있는 전기를 삼 점 삼 볼트나 오 볼트로 바깥으로 우리가 전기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파워 아웃 포트라고 합니다. Power out port. 그 다음에 아까 여기다가 그럼 나중에 컴퓨터 프로그램 다 끝나고 나면 뭐예요? 이거 없이도 전기를 직접 공급, 우리가 십이 볼트까지 해주는, 우리가 이제는 뭐예요? 이런 그 전기를 공급해주는 우리 뭐예요? 어댑터들을 꽂으면 작동이 가능하는데, 여기 이외에도 여기를 power in이라는 포트를 통해서 또 전기를 공급해주면 이 보드가 스스로 작동을 합니다. 자, 이런 부분이고, 여기 analog in이라는 포트가 있습니다. Analog in. 자, 아날로그 신호를 뭐예요? In이라고 되죠? In이라는 건 뭐예요? 우리가 입력만 받을 수 있는 부분. 그래서, 어, 크게 우리가 이 아두이노 보드를 통해서 제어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디지털 신호의 입력과 출력, 그 다음에 통신 신호, 그 다음에 아날로그로 만들어진 신호를 입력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보면 그라운드라고 있는데, 자, 우리가 그래서 아, 아두이노를 좀 이해하시려면 그라운드나 아날로그 입력이나 디지털 입출력이나 알엑스, 티엑스에 대해서 우리가 좀 기본적인 이해를 해봐야 되는데, 그라운드라는 우리가 용어가 있습니다. 영어로 지엔디라고 표시를 하고, 이걸 보통 영 볼트라고 합니다. 자, 이 지엔디의 역할은 뭐냐면, 우리가 여러분들 쉽게 이해하듯이 보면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있죠. 그걸 연결해야지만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두 개를 연결해야지 어떻게 돼요? 어떤 건전지의 연결, 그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뭐 조그만 램프에 연결해야지만 어때요? 우리 램프에 불이 들어오죠. 결국 뭐예요? 전류가 흐르고 어때요? 전기 신호를 주기 때문에 커지는 거죠. 그때 이 지엔디라는 건, 자, 여러분들이 전압이라는 거 있습니다. 전압, 전기 압력이라고 하죠. 전압이라고 있는데, 이 전압을 할 때 보면 여러분들 뭐예요? 전압이라는 건 뭐예요? 우리가 어떤 숫자가 있죠. 삼 점 삼 볼트, 오 볼트, 십이 볼트 이런 디씨 직류 전압이라는 건 뭐예요? 어떤 기준이 있기 때문에 영부터 삼 점 삼, 영 점 영부터 뭐예요? 영부터 뭐예요? 오 볼트, 영부터 십이 볼트, 자, 이런 기준 차이의 숫자 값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지엔디라는 건 여러분들 쉽게 얘기하시면 뭐예요? 여러분 <clears throat> 산을 가지고 우리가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이런 다양한 높이에 있는 산들이 있어요. 산들이. 자, 이때 어때요? 우리가 보면 해발고도 얼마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죠. 그때 뭐예요? 해발고도라는 기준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동일한 전국에 있는 산의 높이는 똑같이 측정이 가능합니다. 이때 이 기준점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이런 기준점이 없다고 보면 어떻겠습니까? 만약 기준점이 없으면 뭐, 뭐 산등성이부터 우리가 높, 산 높이를 측정한다 하면은 다 각각 제각각이죠. 그냥 산등성이 높이도 틀리고 하기 때문에 각각 제각각이기 때문에 이 높이 값이 각각이 다 다르게 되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준이 존재합니다. 기준이. 근데 이때 이 기준을 맞춰주는 것을 우리는 그라운드 지엔디라고 해요. 그래서 이 기준점부터 생각해서, 자, 요거는 뭐예요? 삼 점 삼 볼트다. 얘는 오 볼트다. 얘는 십이 볼트다. 라고 하는 부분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뭐예요? 자, 어디서부터 영 볼트 시작할 거냐, 쉽게 얘기하면 어디서부터 영 볼트 시작할 거냐를 이제 만들어주는 이 기준을 우리 지엔디라고 합니다. 즉, 이 지엔디랑 뭔가 신호랑 같이 연결돼야지만이 뭐예요? 전류가 흐르듯이 이 압력이, 전기 압력인 전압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이 전압이 뭐예요? 결국은 신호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디지털과 아까 디지털 입력 출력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디지털 신호는 어때요? 우리가 영과 일을 가진다고 저번 수업 시간에서 말씀드렸, 말씀드렸죠. 아, 디지털 신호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켜졌냐 꺼졌냐, 신호가 있냐 없냐, 무슨 신호를 주냐 안 주냐라는 영과 일의 상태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영과 일의 상태. 그런데 아날로그는 어때요? 이런 파형으로 나타나는데 뭐예요? 영부터 일, 영 점 일, 영 점 이, 일, 이, 삼, 사, 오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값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다양한 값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는 아날로그라고 생각 말하는데, 여러분들 쉽게 이해하시면, 아, 디지털 신호는 뭐예요? 두 개밖에 없다. 영과 일에서 작동되는 거, 켜졌냐 꺼졌냐 아니면 신호를 주냐 안 주냐 뭐 이런 걸로만 구성되는 걸 우리는 디지털 신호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마이크를 통해 가지고 막 예를 들어 노래를 막 불러요. 그러면 이게 컴퓨터랑 직접, 마이크랑 컴퓨터랑 직접 연결하면은 컴퓨터가, 컴퓨터는 뭐예요? 디지털로 만들어졌던, 우리 컴퓨터라는 건 디지털로 만들어져 있어요. 영과 일에 의해서 만들어져 있, 모든 프로그램들이 영과 일에서 만들어졌어요. 그럼 뭐 어때요? 마이크로 막 얘기한 것들이 뭐예요? 컴퓨터는 받아들일 수가 없겠죠? 왜냐면 우리가 말로 막 하는 것들은 뭐예요? 제가 지금 말하는 것처럼 말의 높이가 막 틀리겠죠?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것들이 각각의 틀린 걸로 나타나기 때문에 직접 하면 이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에이디씨라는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변환해주는 장치를 통해서 입력을 하면은 뭐예요? 바로 우리가 말하는 이 내용이, 마이크를 통해서 말하는 내용이 이 컴퓨터에서 뭐예요? 디지털 신호가 됩니다. 그러면 또 이것도 스피커에서 우리가 들어야 되겠죠? 들어야 되는데 어때요? 또 이 듣는 것 자체도 뭐예요? 이를 뭐 켜졌다 꺼졌다 이 말만 반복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소리의 높낮이 뭐 이런 것들을 표현을 구현해 줘야 되기 때문에 이때 필요한 게 뭐예요? 컴퓨터에서 나온 신호를 아날로그로 변환해 줘야 됩니다. 이거를 디지털 아날로그 변환, 변환 장치라는 것들이 필요해서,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우리가 아, 디지털이라는 건 우리가 어떤 이 신호를 통해서 이렇게 변환해 주는 거구나. 우리는 이렇게 영과 일, 껐다 켰다의 작동을 할 수가 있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알엑스, 티엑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여러분들 이제 아까 통신이라고 했죠. 그래서 다른 여러분들 아두이노, 우노 보드랑 두 개가 여러 가지 통신 서로 신호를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 이걸 통신 포트라고 하는데, 자, 아, 그 다음에 이제 통신 포트는 송신과 수신으로 구분됩니다. 그래서 수신 신호가 들어오는 곳을 우리는 알엑스라고 합니다. 어때요? 리시브, 리시브 받는 부분을 우리가 뭐예요? 뭐예요? 우리는 알엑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송신 나가는 곳을 트랜시버라고 해서 티엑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때요? 알엑스, 자, 나가는 곳, 티엑스에서 나가는 곳에서 알엑스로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뭐예요? 나가는, 나가는 곳에서 티엑스에서 알엑스로. 그래서 이게 두 개를 꼭 서로의 다른 기기끼리는 이 선을 반드시 거꾸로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왜요? 나가는 거, 나가는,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것만 연결하면 서로가 신호를 받을 수가 없겠죠. 들어가는 거, 들어가는 것만 서로 신호를 받을 수가 없겠죠. 자, 그러니까 신호를 나가는 곳이 신호를 들어가는 곳과 연결될 수 있도록 두 개의 장치를 서로 연결하실 때는 거꾸로 티엑스와 알엑스를 서로 다르게 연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